모두가 별로라고 하는 빨간색 부가티 제가 뽑아봤습니다. 아니, 예쁜데? 빨간색 부가티 갖고 계신 분들 자신있게 타고 다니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내장 보여드릴게요. 저는 회색으로 했어요. 그 기본. 예쁨. 기본 같지 않음. 뒤에 날개 열리는 거 보셨죠? 와, 이거 달리는 모습 봐봐. 너무 예쁘다. <laughs> 너무 멋지다. <laughs> 이거 불꽃도 요런 식으로 드리프트. 반지 철철. 아, 그거 쿤타치랑 색감 비교 잠깐 해드릴게요. 아, 이거 나쁘지 않아. 밝은 빨강도 나쁘지 않은데요? 귀여워. 쿤타치보다 부가티를 더 비싸게 주고 뽑아서 그런지 왼쪽이 더 예뻐 보이네요, 괜히.